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 A의 총 개수를 구하래. 집합 A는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데, 자연수 원소 갖네요. 그 다음에 X가 집합 A 원소면 얘가 뭐지? X분의 12도 집합 A 원소래요. 이 말에서 우리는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다 그러니까 1이 원소면 1 넣으면 12는 원소지. 얘들 둘은 따로 떨어지면 안 되지. 1이 원소면 12가 원소고 12가 원소면 12분의 1이 원소니까 얘 1 간 곳에 12가 안 가면 안 된다고. 그 다음 2가 원소면 뭐가 원소야? 6이 원소예요. 3이 원소면 4가 원소고 4가 원소면 3이 원소고 이렇게 1, 2하고 2, 6과 3, 4는 얘가 간 곳은 반드시 가야만 한다고요. 반드시 들어가야지. 자, 이럴 때 집합 A의 총 개수를 구하라면 2의 몇 제곱? 3제곱 빼기 1 해서 7개가 답이에요. 어떻게? 왜 1을 뺐냐? 공집합이면 안 되니까 뺐고, 얘 하나로만 이루어진 집합이 있을 거고, 얘도 하나로 이루어진 거 하나로 몇 개? 3개가 있고, 그 다음 얘들 둘이 합친 거, 이렇게 합친 거, 합친 거 몇 개? 3개. 오케이? 그 다음은 이거 전부 다로 이루어진 거 한 개 합쳐서 7개인데, 이렇게 세는 게 아니라 얘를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의 개수에서 공집합 하나를 빼면 된다 해서 2의 3승 빼기 1개, 얘가 답이 된다. 이렇게 하면 되지.